오늘 예레미야 애가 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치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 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오늘 예레미야 오 장 다섯 번째 시는 또한 우리에게 이런 재난과 고난, 특별히 이 공동체적으로 닥치는 불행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음 세대를 놓고 기도할 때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한 우리의 소명을 잊기가 쉽죠. 엊그제도 이렇게 젊은 우리 자매를 만나면서 정말 부탁했습니다. 결혼하면 아이 많이 낳으시오.
자녀 많이 낳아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드렸어요. 어쩌면 이 시대가 아이를 낳지 않는 것조차도 저는 세대적인 이기주의의 발로가 아닌가 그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많은 것을 누렸고 받았고 혜택을 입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여기 이 자리까지 살아있지만은 얼마나 많은 혜택을, 은혜를, 선물을 받았는지 상상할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다시 이 세상으로 다음 세대로 환원하지 않고 간다는 것보다 무책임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신앙은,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은 역사성이 짙은 신앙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가면서 그 안에 있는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손길을 바라보게 됩니다. 인간은 인간만의 역사, 불신하는 사람들이야 인간만의 역사 속에서 인간의 얘기들을 읽어내겠지만 우리는 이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이 일하시는 손길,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손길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 역사의 뿌리로부터 거슬러 올라가고 인간의 더 깊은 신앙의 수원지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이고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 근거한 것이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더욱 뚜렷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아, 내가 그냥 믿는 것이 아니구나. 이 믿음은 어떤 희생과 대가를 치르고 여기에 와 있는가? 나는 이 믿음을 어떻게 해서 믿게 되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 믿음을 전수하는 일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기억하게 될 것이고, 그리함으로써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인지, 우선순위가 어떤 일인지 그걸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것 중요한 일이다. 경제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 중요한 일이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놓친다면 경제는 성장할수록 부패할 것이고, 나라는 부유해질수록 더욱더 허무해질 것이고, 다음 세대는 더욱더 물질주의적이 되어서 하나님을 더욱 멀리 떠나게 될 것이고 하는 그런 결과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오가 애가의 다섯 번째 장은 그런 신앙의 역사성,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을 놓칠 때, 믿음의 조상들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때 그 후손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게 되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보면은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한 나라가 그 삼 절부터 참 보면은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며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다고 탄식합니다.
그리고 전쟁이 나면은 우선 남자들이 우선적으로 죽겠죠. 그리고 남는 사람들이 주로 과부와 고아들이 많아지겠죠. 그 중동 지방에 가면은 고아와 과부들이 유독 많아요. 전쟁을 워낙 많이 치르는 곳이니까. 지금도 중동 전체적인 그 지형을 보게 되면 아이에스 중심의 세력이 지금 급속히 재편되어 가는 과정에 끔찍한 전쟁들, 내전에 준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라크의 군부 출신들이 장악하고 있는 그 아이에스 지도부가 그야말로 전략적이고 전투적이고 호전적이어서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참수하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요. 가장 많은 희생자를 내는 것은 물론 전쟁에 참, 참여하는 전사들이지만은 결국 그 남자들이 죽고 나면 수많은 과부들이 생겨나고 수많은 아이들이 고아로 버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전쟁의 참화가 휩쓸고 지나간 뒤의 모습은 이런 끔찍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은 참화의 제일 막이에요. 전쟁이 끝나고 나면 참극의 제이 막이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우리 것이지만은, 우리 것이었지만 우리는 이제 마치 빌려 쓰듯 구걸해서 쓰듯 동정을 구하듯 그렇게 살아가는 어이없는 신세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보면 그동안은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우리가 먹고 마셨던 물이지만은 물조차 우리가 아무 대가 없이 가져다 썼던 땔감마저 대가를 치러야 하는 그런 민족적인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우리가 자유롭게 누렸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전쟁의 제이 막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누렸던 평화라고 하는 것, 우리가 누렸던 그런 수많은 혜택들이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이 육십 년간 휴전된 상태를 맞고 있지만 다음 세대들은 전쟁에 대한 생각조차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쟁의 참화가 어떤지 가르치지 않았고, 우리가 식민지배의 고통이 어떤지를 가르치지 않았고, 우리가 이 민족적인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자긍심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 이 세대들은 그야말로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것이죠. 다만 경제적으로 조금 부유해지고 풍요해져서 우리는 정말 정신없이 물질적으로 변해버리고 말았고, 우리 다음 세대들은 안타깝게도 신앙의 뿌리조차 흔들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 교회 중에 주일학교가 없는 곳이 거의 칠십 퍼센트를 넘어선다는 얘기가 있고, 그리고 다음 세대가 신앙 안으로 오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급속히 떠나가는 것들이 너무나 심각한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내년도 우리가 정말 다음 세대를 이 교회가 품어야 한다는 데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물려줘야 할 것은 재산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려줘야 할 것은 그 물질적인 유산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을 놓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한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잘못된 정부, 잘못된 정책, 잘못된 대외관계, 그런 것들이 다음 세대에 미치는 이 안타까운 모습을 보십시오. 외교라고 한다는 것이 가서 앗수르에게 얻을 걸, 먹을 걸 얻어오고 애굽 사람들에게 안보를 책임져 달라고 부탁했던 그 결과 결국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그런 어이없는 결과를 맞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범죄하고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우리의 선조들은 그냥 죄를 짓고 사라졌지만은 그 결과는 고스란히 우리가 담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역사의식을 잃어버린 민족의 제이막의 비극을 통해서 우리는 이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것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선조들에 의해서 계승된 것이고, 우리가 지금 어떤 믿음의 길을 걷느냐에 따라서 다음 세대에 어떤 결과를 물려줄지가 우리가 항상 인식하고 깨달아야 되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정말 극도의 세대적인 이기주의에 빠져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 죄는 본질적으로 이기심이에요. 나를 이롭게 하는 그 모든 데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죄인이란 나밖에 모르는 것이죠. 죄인이란 결국 나 중심이죠. 결국 죄인이란 끝없이 나를 주장하고 고집하는 존재 아닙니까? 그래요. 그렇게 나를 주장하고 고집하는 결과는 이기심이고 이기주의인데, 그 이기주의가 점점 영역이 확대되어서 심지어 내 가족밖에 모른다든지, 가령 내 교회밖에 모른다든지, 교회도 교회밖에 모른다면 개교회주의, 개교회적인 이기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땅에 교회가 내 교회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모든 교회가 이 땅에 내 교회, 주님의 교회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인간은 그 교회라는 제도 속에 들어가면 내 교회밖에 몰라요. 그렇다면 그건 또 다른 이기주의의 다른 모습밖에 아닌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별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깊이 해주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석 달에 한 번씩 흩어져서 그냥 다른 교회 끼역끼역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런 개교회주의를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본질로 돌아가고자 하는 뜻을 우리가 이해 못한다면 교회를 다녀도 이기주의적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가지는 이기주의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해합니까? 여러분, 결혼 안 하겠다. 나는 혼자 사는 게 편하다. 이기주의예요. 여러분, 결혼 내조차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결혼해본 사람 여기 자기 좋은 사람 어디 있어요? 고난이, 그런 고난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이기주의적인 성향 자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것, 벗어날 수 없는 그 이기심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그나마 가정에서, 그나마 그 원수 같은 가족들을 통해서, 그나마 내가 내 힘으로 어쩌지 못하는 자녀들을 통해서 깨어지고 벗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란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게 사랑 아닙니까? 진정한 사랑이란 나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 사랑의 본질이지, 나를 더 이롭게 하는 것이야 무슨 그게 욕심이지 사랑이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랑의 본질을 놓쳐버리면, 끝없는 이기심으로만 똘똘 뭉치면은 교회를 다녀도 교회 이기주의, 자민족주의, ethnocentrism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 민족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결과를 낳는 것이고, 국가를 하더라도 patriotism이라고 말하지만은 그 말이 좋아서 애국주의지 자기 나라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영주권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나그네입니다. 우리의 영주권은 하늘나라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잠시 거쳤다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더라도 다음 시대를 우리가 끊임없이 생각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일껏 자녀들에게 쓸데없는 것만 물려주게 되는 것이죠. 본질은 하나도 놓치지, 놓쳐버리고 그냥 어떻게 보면 액세서리만 잔뜩 아이들에게 짐처럼 물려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팔 절 이하를 보면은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이렇게 안타까운 모습들이 계속이 되죠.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이 아궁이처럼 검다는 얼굴이 여러분들 눈앞에 어른어른 비칩니까? 대적들이 부녀들을, 처녀들을 욕보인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계속되겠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보십시오. 십삼 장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을까요? 시작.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오며. 이게 죄와 타락에 물든 기성세대가 불러들인 전쟁의 참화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저는 한 나라가 그냥 전쟁이 일어난다고 보지 않습니다. 죄와 타락이 먼저 그 나라와 그 민족을 삼킨 이후에 반드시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죄와 타락의 결과는 외적의 침입을 불러들이는 것이죠. 대적들은 늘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안에서 내분의 조짐, 붕괴의 조짐이 일어날 때 덥석 그냥 덮치는 것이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젊은이들이 모든 기회와 꿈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젊은이들보다도 더 어린, 어린 세대는 어떨까요? 한 끼 양식, 한 줌의 양식을 위해서 길거리를 배회하거나 그야말로 이 땅에 수많은 고아로 전락하는 것이죠. 불황아처럼 버려지고 우리가 북한 애들 보듯이 꽃제비라고 부르는 애들, 시궁창에서 떨어진 그 밥알 곡식 몇 알을 주워서 씻어 먹는 그런 형국들 아닙니까? 그게 기성세대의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부모 세대의 죄와 타락의 결과가 결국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정말 좀 덜 먹더라도 조금 덜 입더라도 왜 다음 세대를 우리가 신앙 안에서 키워야 하는 것인지 그걸 보게 되는 것이죠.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옛날에 어른들은 전부 성문 근처에 앉아서 어떤 때는 재판도 하고 어떤 때는 노인들이 앉아서 어른의 역할을 했지만은 더 이상 이제 그 어른들이 무슨 어른 대접을 받겠습니까? 무슨 어른으로 인정을 받겠어요? 그래서 전쟁이 한번 휩쓸고 가면 모든 권위가 모조리 붕괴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 한국 땅에 이토록 이렇게 탈권위 내지는 반권위주의적인 정서가 형성된 것은 식민 지배와 전쟁이라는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이 민족이 겪어내면서 백 년 동안에 모든 권위의 싹이 잘려나가고 모든 권위의 뿌리가 뽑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유독 심한, 극심한 이 어려움을 겪어요. 누구도 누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민들처럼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어떻게 보면 교만한 백성은 없어요. 나이든 윗세대를 인정을 합니까? 무슨 다음 세대를 염려합니까? 그 저는 정말 이 땅에 다시 진정한 복음이 뿌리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진정한 신앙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면 민족에게도 희망이 없습니다. 왜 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부름받았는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음 시대를 위해서 뭘 해야 할지 그걸 우리가 같이 정말 기도하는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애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섯 편의 애타는 노래, 이 슬픔의 노래를 마치면서 그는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길이 있다면, 마지막 소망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시 무릎을 꿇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기를 결단하는 까닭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까? 우리는 어디서 길을 잃었고 어디서 이 모든 재앙이 시작이 되었는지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몰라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라요. 어디서 빗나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는 저희들이 그들을 쫓아간다면 그러면 결과는 너무나 불을 보듯 자명하지 않겠습니까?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어디로 간다고 알려주는 책임, 어디쯤 길을 잃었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목적을 알려주는 삶, 어디서부터 이 모든 것들이 발단되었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죄와 타락의 무서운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우리가 알려주는 진정한 복음, 복음의 그 능력이 없다면 우리가 어디서 희망을 찾겠습니까? 저는 이 사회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감당하든 어떤 직책을 감당하건 우리가 늘 이 믿음의 자리, 그리고 죄와 타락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세상이 휩쓸려 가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 가는 쪽을 바라보고 동경하게 됩니다. 저 사람들을 부러워하게 돼요. 뭘 부러워할 게 있습니까? 중국의 제일 큰 부자가 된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이 하루아침에 그 상장되는 바람에 무슨 백팔십억 달러인가 벌어가지고 지금 전체 재산이 이백팔십억이 달러가 늘어나서 가장 큰 부자가 되었어요. 인터뷰한 내용은 돈을 벌고 하나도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그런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 자본주의를 거스를 수 있는 것, 그건 우리가 생명의 가치에 눈뜨는 것이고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역사적인 인식과 시대적인 소명을 다시 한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한 목적과 방향에 대한 그런 자각을 놓쳐버리면은 그냥 세상 속에 그냥 쉽게 떠내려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결과적으로 그 책임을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묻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지극히 이기적으로 살았던 저희들을 향해서 묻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불쌍한 목회자들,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타락하지 않도록, 죄에 빠진 줄도 모르고 죄에서 허우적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모두가 공동체를 이루는 까닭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어서 같이 위로하러 가겠지만, 그러나 당신 가는 길이 맞다는 걸 확인해 주는 것, 내지는 그 길로 다시 접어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 그걸 우리가 얘기해 주는 것 아니고서는 차라리 세상의 공동체만도 못하죠. 서로 주고받는 공동체, 돈으로 얽힌 공동체, 취미나 이해관계로 얽힌 공동체보다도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구별되고 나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아프지만, 듣고 싶지 않지만, 힘들지만, 그러나 당신 가는 길이 맞다. 아니, 당신 길이 지금 잘못 벗어났다. 이걸 서로가 권면해 줄 수 있고, 서로 그렇게 스크럼을 짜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런 예레미야가 부른 애가를 다시 비통하게 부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민족이 그런 민족적 비극을 다시 겪어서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십이 절 말씀 반문하는 질문이에요. 이게 사실은 질문으로 해석해야 할 말입니다. 같이 이십이 절 말씀 읽고 마칩니다. 시작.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니요, 이건 바로 정확히 번역을 한다면 우리를 아주 버리셨습니까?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이토록 크다는 말씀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질문하는 예레미야의 비통한 심정은 아닙니다, 주님. 주님은 아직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닙니다, 주님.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이토록 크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죄악보다도 작겠죠. 우리가 일일이 죄를 기억하지 못해서 그렇지, 우리가 지은 죄를 기억한다면 하나님이 아무리 진노하셔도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의 죄악보다 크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시 예레미야 애가를 마치면서 이게 우리가 같이 설교하기 어렵고 설교 듣기 어려운 그런 내용이지만은, 그러나 이 시대를 향해서 통렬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들려주시는 우리의 권면이고 경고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는 정말 주님, 이 땅에 우리가 이제 이미 기성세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세대가 감당해야 될 몫에 깨어있게 하옵소서. 우리는 많은 혜택을 어쨌건 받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어른들로부터 많은 사랑과 은혜와 믿음을 물려받았습니다. 이걸 다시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어떤 일보다도, 자녀들의 어떤 성공보다도 하나님을 유업으로 물려받도록 그렇게 돕는 일에 나의 생애를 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주님, 저희들이 기도를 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저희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시대를 맡겼는데 무엇 했느냐? 하나님, 우리가 다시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돌이키라고 할 때 돌이킬 수 있게 하시고 돌이키지 않는 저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 전심을 다해 돌이킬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에게 어떤 도움을 받기보다도 진정한 도움이 필요한 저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혜택을 받을 것도 없고 도움을 받을 일도 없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이 시대는 돌이킬 수 없는 죄악 가운데로 빠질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재난 가운데로 빠져들 것을 주님 눈으로 미리 바라봅니다. 하나님, 안타까운 저들을 향해 주님의 손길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향해 떠내려가듯 떠내려보내는 저 세대를 주님 가슴에 품고 다음 세대들이 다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가 주님으로 인하여 희망을 갖게 하시고 교회로 인하여 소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어떤 것들로도 소망이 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시고 진정한 믿음의 소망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진정한 복음의 바탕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두 발을 든든히 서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그 복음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사모합니다. 주님, 진정한 예배가 드려지는 주일이 되게 하시고 진정한 복음이 되는, 복음이 선포되는 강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저희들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어떤 것을 물려주기보다도 주님을 유업으로 물려주는 부모, 믿음의 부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성공을 바라는 자녀들에게 성공보다 더한 가치가 있음을 깨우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신이 먼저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닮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기준 삼지 않게 하시고 오직 힘들고 어렵지만은 주님 붙들고 주님의 정말 믿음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 애가를 들으며 저희들 그 슬픈 노래가 우리의 노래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이 육십 년 전에 불렀던 그 안타까운 노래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내일 예배를 사모합니다. 강단마다 선포되는 말씀이 순전한 복음 되게 하시고 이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교회, 주님의 교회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회 되게 하심이 우리 모두를 부르셔서 말씀의 반석 위에 서도록 권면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오직 주님 위에 든든히 서기로 결정하는, 그리하여 주님만을 전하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